대사질환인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한 음식과 생활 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. 먼저 음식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과일과 채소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녹색 잎채소, 당근, 오이, 파프리카, 브로콜리, 딸기, 사과 등이 좋습니다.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고단백 식품으로는 닭가슴살, 계란 흰자, 콩류, 견과류, 두부 등이 좋습니다. 통곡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지연시키고 혈당을 안정시킵니다. 옥수수, 보리, 귀리, 쌀 등이 있습니다. 건강한 지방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올리브 오일, 아보카도, 열매류, 견과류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. 어패류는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하며 염증을 감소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촉진합니다. 연어, 고등어, 참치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. 다음은 당뇨 예방을 위해 지켜야 할 생활 습관입니다. 규칙적인 꾸준한 운동은 혈당을 조절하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조화롭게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과체중이나 비만은 당뇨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는 혈당 수치를 올리고 당뇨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꾸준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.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당뇨병 초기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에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흡연과 과음은 당뇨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금연하고 음주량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러한 음식과 생활 습관을 적절히 조절하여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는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.